풍요 속 가짜 결핍에 빠진 당신에게 진짜 만족을 찾는 법. 분명 다 가졌는데 왜 늘 허전할까? 몸에 나쁜 줄 알면서도 초가공식품을 끊지 못하고 심각한 위험성을 짐작하면서도 마약과 도박이라는 강한 자극에 심취합니다. 시간 낭비인 줄 알면서도 하루 종일 SNS를 들락날락하며 좋아요 수를 확인하고 사놓고 안 입고 안 쓰는 옷과 물건이 쌓여있는데도 불필요한 소비를 계속합니다. 왜 우리는 늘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끼고 더 많이, 더 자주, 더 빠르게 끊임없이 채워도 허전함은 그대로일까요? 중독은 어떻게 설계되는가? 이 책, 가짜 결핍은 바로 이 근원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진화론적 뿌리부터 현대사회의 시스템까지 파고듭니다. 저자 마이클 이스터는 아마존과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저널리즘 교수이며 퍼블릭 커뮤니케이션 연구소의 공동 설립자입니다. 그는 인간의 결핍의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이로부터 벗어나 진정한 만족을 얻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책의 핵심은 바로 결핍의 고리입니다. 이는 기회의 발견, 예측 불가능한 보상, 즉각적 반복 가능성이라는 세 가지 요소로 이루어진 강력한 메커니즘입니다. 슬롯머신에 숨겨진 인간 본능의 비밀. 여러분은 카지노의 슬롯머신이 어떻게 사람들을 끌어들이는지 아시나요? 1970년대만 해도 슬롯머신은 카지노 구석에 처박힌 지루한 기계에 불과했습니다. 당첨 확률은 3%에 불과했고 손잡이를 당겨 릴이 덜컹거리는 것을 지켜보는 것이 전부였죠. 하지만 1980년경 가난한 소작농 아들에서 핀볼과 주크박스 제국을 세운 시 레드가 등장하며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는 비디오 게임이 아이들의 주의를 몇 시간이고 붙잡아 두는 것을 보고 슬롯머신의 영감을 얻었습니다. 보상 자체가 없어도 몰입하는 비디오 게임에서 힌트를 얻어 슬롯머신을 디지털화하여 플레이어가 한 게임당 100줄의 문양에 베팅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슬롯머신을 당겨 돈을 딸 확률은 무려 40%까지 치솟았습니다. 물론 대부분은 베팅한 돈보다 적은 금액을 따는 승리의 탈을 쓴 패배였습니다. 1달러를 베팅하고 50센트를 따더라도 우리의 뇌는 투자한 1달러는 잊고 50센트를 딴 것으로 인식합니다. 여기에 레드는 크고 경쾌한 소리, 환하게 번쩍이는 조명, 재미있는 화면 그래픽을 더했습니다. 진짜 당첨은 물론 승리의 탈을 쓴 패배 상황에서도 똑같이 화려한 연출이 쏟아져 나오게 했죠. 이는 심리학에서 말하는 조건화 현상으로 이어져 우리는 화려한 연출을 진짜 당첨과 연관짓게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번잡한 손잡이 대신 돌리기 버튼을 추가하여 고객이 다음 게임을 더 빨리 플레이할 수 있게 했습니다.
시간당 평균 플레이 횟수는 300회에서 900회로 급증했죠. 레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슬롯머신을 네바다 전역과 연계하여 수천만 달러에 달하는 광역 누진제 잭팟 공공을 제공했습니다. 1달러나 2달러를 베팅해서 인생을 바꿀 잭팟을 터뜨릴 수 있게 되자 수많은 사람이 슬롯머신으로 몰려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결핍의 고리를 최적화한 결과입니다. 왜 우리는 가짜 결핍에 속아 넘어갈까? 저자는 이러한 결핍의 고리가 슬롯머신뿐만 아니라 우리 삶 곳곳에 침투해 있다고 말합니다. 스마트폰 알림, 뉴스피드 알고리즘, 온라인 쇼핑 등 현대사회의 많은 비즈니스 모델이 바로 이 결핍의 고리를 이용해 우리를 유혹합니다. 인간의 뇌는 식량이 희소했던 고대 시대의 생존을 위해 더 많이 추구하는 방향으로 진화했습니다. 고대 인류는 매일 사냥이나 채집을 위해 8, 20km를 걸어야 했습니다. 식량을 어디서 구할 수 있는지 전혀 모르는 경우가 잦았기에 끊임없이 곳곳을 탐색해야만 했습니다. 이 탐색 작업은 현대의 슬롯머신과 유사합니다. 언제, 얼마나 찾을지 알 수 없지만 찾을 것이라는 기대감과 초조함 속에서 계속 탐색하는 행동을 반복했죠. 바로 이 때문에 인간의 뇌가 결핍의 고리에 빠지는 방향으로 행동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이는 생존에 필수적이었던 도파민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한때 도파민이 쾌락을 담당하는 신경전달물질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도파민은 쾌락 자체보다는 추구하고 기대할 때 주로 분비됩니다. 즉, 보상을 받을 것인지 불확실할 때 도파민이 최고조에 달하며 이는 우리를 끊임없이 갈구하고 행동을 반복하게 만듭니다. 문제는 자원이 풍요로워진 현대에도 우리 뇌의 메커니즘은 그대로라는 것입니다. 과거 생존을 가능하게 했던 행동 양식이 이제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나쁜 습관을 형성하는 비밀 트리거가 된 것이죠. 우리는 모든 것이 풍요로운 시대에 오히려 더 많은 것에 저주에 빠져 끝없는 갈망 속에 살아갑니다. 수도사들에게 배우는 진짜 만족의 길. 그렇다면 이 강력한 결핍의 고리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자는 2년간 6400km를 탐험하며 만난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바로 뉴멕시코 길라 국유림 끝자락에 자리 잡은 과달루페의 성모 수도원의 20대 수도사들입니다. 이 젊은 수도사들은 더 많이, 더 자주, 더 빠르게 즉각적인 만족을 주는 자극 찾기에 몰두하는 요즘 청년들과는 다릅니다. 그들은 일찍 일어나 예배를 드리고 식사를 하고 휴식을 취하고 일을 하는 지극히 단조로운 루틴을 따릅니다. 그 무엇도 소유하지 않으며 소식하고 침묵하고 절제하고 노동하며 자유를 얻습니다. 끊임없이 채워도 허전한 우리와 달리 이들은 의미 없는 숫자가 아니라 자신이 직접 몸을 움직여들인 시간과 노력 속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습니다.
이 수도사들의 삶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베네딕토의 수도사들은 단순한 만족을 찾으며 살아가는 방식이 미국 유수대학의 행복연구실에서 내놓는 조언과는 상반되지만 높은 인생 만족도 점수와 인생의 목적 및 의미에 대한 인식이 일반 대중에 비해 월등히 높았습니다. 그들은 행복을 좇는 대신 성 베네딕토 규칙서를 따르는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행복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삶의 심연을 탐험하라. 저자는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을 찾기 위해 심연으로의 산책을 제안합니다. 의도적으로 결핍을 경험하고 현대의 편안함에서 잠시 벗어나 자신의 내면을 깊이 탐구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도사들처럼 고독 속에서 자신보다 거대한 무언가, 즉 의미를 찾아 나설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행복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저자 역시 수도원에서 일주일을 보내며 TV도 인터넷도 휴대폰 신호도 없는 환경에서 오롯이 자신과 마주했습니다. 처음에는 불편했지만 이 불편함을 견디고 깊은 의미를 찾아내려 노력하는 과정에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있는 줄도 몰랐던 깊은 내면을 발견하고 삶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삶을 이해하려 애쓰는 과정 그 자체를 즐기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심연 속으로 몸을 내던지기를 주저하다가 너무 많은 걸 놓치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수많은 가짜 결핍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멈춰서서 진짜 만족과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 자신의 삶의 심연을 탐험할 때입니다. 이 책이 당신의 끝없는 갈망에 대한 해답이 되어줄 것입니다. 당신도 가짜 결핍에 지쳐있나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테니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